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따금씩 파뿌리의 소식을 전하는 파뉴스의 앵커 강호입니다.
어느 뉴스에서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아, 파뿌리 멤버 진열이가 라식 수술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수년간 고정되어 있던 안경 캐릭터 이제 끝나는 것인가? 누리꾼들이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다고 하는데 한번 <laughs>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눈, 눈 수술을 했다고요?
드디어 드디어 했습니다.
내 기억으로는 내가 라섹 수술을 하고 십 년 정도를 <laughs> 니도 해라 해라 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엔 대체 무슨 바람이 불어가지고.
짜오가 또 한 것도 또 이게 행동을 옮기는데 큰 영향을 줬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약간 오토바이 스쿠터 동지로서 개안을 했을 때 그 편안함이 난 너무 좋았어가지고 항상 추천했었는데
응. 어.
아 맞아 맞아.
필요하다는 느꼈던 것 같아.
진짜 좀 많이 느끼게 됐어.
아. 그러면 지금은 안경을 벗어도 잘 보이는.
아우 저 이제 안경 벗어도 되지. 안경 어.
오.
오히려 안경 끼면 더 불편해. 이제 이게 안경이 뿌얘가지고.
이거 몇 개?
이거 두 개. 에이, 이거 안경 씨 이거 눈 나빠도 보인다 이거는.
그러면 지금은 약간 보안경처럼 끼고 있는 건가요?
그냥 뭐 캐릭터 때문에 끼는 거죠. 또 안경 없으면은 좀 낯설 거라고 뿌더이 분들도.
이 보, 보면은 뭐 만화책도 그렇고 보면은 뭐 진열이 관련된 굿즈도 지금 아직까지는 다 이 안경을 쓰고 있는 캐릭터여가지고 갑자기 내가 흑, 흑발을 하는 거랑 좀 비슷한, 예, 그런 느낌일 수 있죠.
예. 그렇죠 그렇죠. 야. 아 그렇죠 그렇죠. 정말 유일한 안경 착용자 아닙니까?
안경 안에 빼고 생활하는 거 어때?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이거 오히려 불편해가지고.
그래, 안경 알을 빼면 되지.
아 근데
근데 기, 기왕 낄 거면은 블루 라이트 차단 이런 거 괜찮다던데?
요건 아무 성능 없는 알인 것 같더라고.
아, 맞나?
아 심지어 안경 안에 스티커도 안 뗐어.
이게 스티커가
아이 뭐야?
야, 지...
짱배는 요새 뭐 수술 예, 예정인 거 없습니까?
노안이 와가지고 오히려 제가, 제가 지금 안경을 껴야 됩니다.
니 나중에 백내장을 한번 해야겠다.
와
백내장? <laughs>
모니터를 오래 보는 직업 특성상 진짜 뭐 백내장이나 녹내장 이런 게 올 수도 있다고.
멀리 보는 그걸 연습을 많이 하려고.
그걸 알던 사람이 그래요?
어, 이
그 나도 이제 하려고.
응.
<laughs> 양궁이나 좀 하러 가자.
야!
<laughs> 멀리 보기.
어, 갑시다. 아니 차 타고 오토바이 타고.
네, 저, 저.
멤버들이 모두 큰 수술 없이 앞으로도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두 번째 소식입니다. 파뿌리 이십사 만화책이 십일 권, 십이 권이 나왔다고 합니다.
아, 방금 방금 그 책.
아, 요거 예, 십일 권, 따끈따끈한 십일 권과 십이 권은 요 영상이 나갈 쯤에는 아마 전국 서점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우.
나는 몰랐는데 인기가 뜨겁대.
제 자녀가 있는 데도 직접 만나고 왔는데 지금 학교에서 파뿌리 책을 못 빌려서 안달이란 거야.
와.
도서관에 파뿌리 책이 항상 대여 중인데 그걸 또 대여하려고 몇 명이 지금 막 줄을 섰대요.
줄 서기 싫으면 사야겠네.
예.
<laughs> 그 검수할 때 다 보잖아요, 우리가.
예.
아, 재미, 재밌어.
아 근데 저, 저 그림책이라 또 재밌어 확실히.
어.
조, 조금 근데 제가 무섭게 나왔네요.
만화가 좋아.
어? 약간 좀 덩치 큰 두목처럼.
아니, 아 근데 실제 만화 캐릭터 같은 느낌.
짱배는 근데 배짱이로 나와, 계속.
이 파뿌리 나오는 배짱이는 제가 아닙니다.
아.
아 이젠 진짜 다른 인물이 되어버렸어.
어.
그래서 그 뒤부터 관심 없습니다.
<laughs> 마, 만화책 홍보 한번 해주십시오.
여러분 정말 없어서 못 읽는다는 파뿌리 이십사 서점 가면 언제든지 볼 수 있습니다. 모르죠. 서점에 또 막 저희가 또 어디 있을지도.
맞아요. 우리 사당 파스텔시티 영, 영풍문고에 자주 출몰합니다.
네.
갈 때마다 늘 아동도 도서 한번 슬쩍 훑어보면서 웃소가 또 파뿌리 위, 위, 위에 있으면 자리 바꾸고 들어 빼놨습니다.
네.
조만간에 또 색다른 파뿌리 만화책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짜오가 홍대에서 데이트를 했다는 찌라시가 지금 돌고 있습니다.
와!
아, 지금 보란듯이 손까지 잡고 걸어다녔다는 보고가 있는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무슨 일이야?
댓글에 딱 한 개 있었습니다. 짜오님 홍대에서 여자친구분과 손잡고 데이트하시던데 뭐 축하드려요. 이런.
와.
네.
와!
일단은 최근에 홍대에 간 적이 있나요?
간 적 있죠.
어?
와! 손을 잡았어 그러면 진짜로?
여성분과 함께 갔나요?
여성과 갔죠.
어, 뭐야?
혹시 뭐 잘못 봤을 가능성도 있는데 혹시 그 여성분과 손을 잡고 걸어갔나요?
잡았어.
형은 그러면 안 되지.
아!
아니, 딴 사람은 몰라도 이 형은 그러면 안 돼.
왜 이렇게 억울해?
아, 너무 억울해.
아, 또, 또.
혹시 정말 여자친구인가요?
뭐 봤다고 하니 부정하는 것도 이상한 거.
오! 오!
좋은 감정을 가지고 만난 사람이 있어.
우와! 아, 또 썸일 수도 있, 있는 거잖아.
만난 지 얼마 된지 물어봐 빨리.
어, 혹시 좋은 감정을 가진 지는 좀 됐나요?
백 일 지났습니다.
와! 속였어, 우리 속였어. 이미 만난 지 백 일이나 지났다.
이야.
근데 혹시 몰라. 이 영상 올라갈 때쯤이면 깨졌어.
에이 설마.
너도 깨져라.
우와. 닌, 닌 뭐 없나?
물어보지 마십시오.
아, 짱, 짱배.
쟤 저런 애 아니었는데.
쟤 저런.
와, 이제 좀 입장이 달라졌다는 듯이 얘기하네.
야, 나도 놀림 많이 받았다.
아, 그 잠깐만, 백 일이 지났다는 거는 내가 여자친구 헤어졌을 때 이미 있었다는 거 아니야?
어.
그때 그땐가?
어, 그땐가?
다 얘기해?
오!
이 사람이 있는 상태에서 나 기만한 거였어.
와, 너는 철저하게 졌다.
내가 이 순간을 위해서 얼마나 참았는데, 내가 이 순간을 위해서.
왜 나한테 복수하는 거야? 왜 내가 뭐 했다고?
그 여자친구가 생겼는데 뭐 소감 어떻습니까?
아, 사랑받는다는 일이 이렇게 조-, 행복하다는 걸 너무 느끼고 있습니다 요즘.
아, 맞아.
아, 요번에 짜오랑 앤트맨도 보러 가고 데이트 열심히 했는데.
이제 그런 재미도 있고 이제 여-, 예, 다른 재미도 있으니까.
어, 달콤 달콤달콤한 재미.
<laughs> 다른 재미? <laughs> 뭐야?
아이씨, 뭐야, 카메라에 윙크를 왜 하냐고. 짜증나게, 진짜.
혹시라도 짱배에게 관심 있으시면 <laughs> 짱배 인스타그램으로. 다음 소식입니다. 눈 수술을 완료한 우리 진열이가 오토바이의 끝판왕이라는 할리 데이비슨을 질렀다는
진열이 또!
몇 대째야 지금?
지금 기기 변경이 휴대폰보다 빠른데 <laughs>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변경 아니야?
처, 처음에 스쿠터를 한 대 샀다가 초록색 닌자 한번 샀다가 그
그렇죠.
닌자, 예.
다음에 빨간 색깔 약간 업그레이드 가와사키
지금 타고 있는, 예,
그쵸.
그걸로 갔다가 그러고 스쿠터를 한 개 더 샀다가 그리고 이제 할리 데이비슨을
홍련, 예. 아, 맞아, 맞아. 예, yes.
아, 다섯 번째야?
거, 거의 한 반년 만에
아니 내가 인생 살면서 휴대폰 다섯 번 안 바꿨는데.
와,
할리 데이비슨이 남성미 강하신 분들이 막 이런 거 타는 거.
아, 그렇죠.
어, 와일드하게 타는
남자라면 또 할리 한번 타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한 번쯤은.
어, 뭐, 뭐, 모델명이 혹시 응.
그 공구 년식 다이나 계열의 슈퍼 글라이드라는 차.
와, 이름 장난 아닌데.
멋있다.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걸로도 만족 못해서 더 좋은 거 살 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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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그거는 이제 좀 진짜 몇 년 지나서.
저번 저 저번에 그랬다. 그 빨간색.
아니, 아니, 아니.
보러 갑시다 한번. 예, 구, 어, 구경 가자.
아 가죠.
진짜 멋있어.
와 광 봐 광.
트랜스포머 아니야 이거? 로봇으로 변신도 할 수 있겠는데?
아, 야 진짜 할리야. 야 진짜 할리야.
약간, 약간.
이런 것도 있다, 이런, 이런 거.
실제로 이런 것도 있긴 한데 그, 그렇게까지 핸들 올리고 하면 불법인 걸 알거든요. 네.
나도 한번 앉아봐도 되나?
아유.
근데 저렇게 타면 사고가 난다는 거야.
바퀴 크기 봐. 너무 커. 뭐야? 뭐.
거의 차 바퀴인데 이거?
어 진짜 내 차 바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
아 이게 포인트네. 이게 포인트. 보라 색깔.
이 보라색을 보는 순간 뭔가 확 끌렸습니다. 아, 이건 정말 사야겠다. <laughs> 네.
이야.
여러분, 저희 할리 한번, 예, 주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시동 let's go! Wow. 자, 봅시다. 아, 대충 요런 느낌이랄까요. 예. 그렇게 막 빠른 바이크가 아니라서 되게 천천히 가는데 제 취향이 되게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보라색 할리 김보라, 아무쪼록 오래오래 안전하게 예, 잘 타고 있습니다. 예, thank you.
네, 어쨌든 사, 사고만 나지 않기를 항상 바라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소식입니다. 평소 클린한 이, 이미지로 우리 또 기업들의 사랑을 받던 파뿌리가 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이번에 한번 싹 바꿨습니다.
저는 아이폰에서 에스 이십삼 플러스로 기기 변경했습니다.
예.
이게 에스 이십삼 울트라.
울트라. 예, 좀 약간 각져 있는 프레임이 특징이고.
와.
이게 이십이 플러스거든요.
어.
강호이랑 진열이는 울트라거든요. 펜이 들어있잖아.
저 펜이 있더라고 밑에 이렇게. 나 이런 거 처음 써봐.
야, 갤럭시 노트 느낌.
와우. 예.
저걸로 캐치마인드.
그림 그리고 막 메모하나?
여기 세워놓은 다음에 버튼을 누르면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예. 아, 진짜?
아, 블루투스 리모컨처럼.
어, 어.
여기 버튼이 있어?
맞아 맞아. 옆에 옆에.
와, 대박. 와, 죽이네.
잘 나오네.
예. <laughs>
앞으로도 갤럭시 에스 이십삼이랑 재밌는 거 좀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다음 소식입니다. 아, 현재 공개 연애 중인 어, 파뿌리의 멤버 강호이가 커플 채널을 오픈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와.
아이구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커플 채널이라고요.
아, 제가 이제 박씨 집안을 마, 만들고 한 이, 년 정도 지나갔는데 새 채널을 만, 만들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건 강호의 명예를 그러면 채널이 세 개입니까?
그런 셈이죠.
어.
장착해라 이제.
<laughs> 아니, 촬영할 시간이 돼?
쪼개가지고 예, 잘해서 또 이 아름다운 때를 좀 추억도 하는
네. 혹시 이때를 위해서 잘 만나왔던 건가요?
어떤,
아, 그런 거야.
어떤 목적을 가진 건 아니에요.
이때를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소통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파뿌리는 친구들과의 우, 우정이 좀 중요한 거고 그것도 연인, 사랑 좀 다르잖아.
우리 채널에서 하면 되지.
음, 나, 난, 난 이해해.
<laughs>
짱배는 이해하기 힘들겠지만 어.
나 이해해. 어.
아, 저는 이해할 수 있죠. 왜냐면 저는 커플 채널을 해봤거든요.
아.
아, 어, 그 해본 사람으로서 조언.
주의사항 있나요? 주의사항?
아, 이것만 하지 마라.
이것만 하지 마라. 커플 채널을 하지 마라.
와.
<laughs> 제발 부탁이야.
시작을 하지 마.
그래, 흑역사가 될 수도 있어.
거기서 멈춰 제발.
방향성 뭐 이런 게 있나요? 커플 채널의 방향성?
어, 업로드를 엄청 많이 하고 그러진 않을 거고 추억을 만들면서 일단 이렇게 하는 거고, 일단 커플 채널의 첫 번째 목표는 김비디를 넘기는 것이라고 했어요.
예. 아!
모든 유튜버들의 일판호.
<laughs>
계약체 보스.
아, 그냥 진짜 커플 채널 선배가 있잖아요.
네.
홍국 커플.
아, 그쵸 그쵸.
아, 꼬영 맞아.
저희의 또 롤, 롤 모델.
응.
어, 꽃비 형한테 그럼 조언을 좀 들어보는 거 어떨까요?
아니, 그 형한테는 조언을 구하면 안 돼.
왜?
그, 그 형은 뭐 다 좋대. 어, 같이 하면 다 좋대.
<laughs> 아, 그래?
아.
맞아, 나도 꽃비 형 때문에 말 믿고 했다가.
아.
<laughs>
아니, 솔직히 짱배 커플은 좀 노잼이었어.
와.
요번에 하는 커플 채널은 좀 유잼 채널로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아무쪼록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넘치네.
재미없으면 구독 안 해줄 겁니다.
아, 참. 옆에서 이게 핫하고 있는데. 채널이 오래 갈 수 있기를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소식입니다. 파뿌리가 쇼츠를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뭐?
와.
진짜로?
파뿌리 이제 쇼츠 진입합니다.
아,
영상 몇 개 올렸는데 왜 몰라?
너 왜 모르지? 아, 쇼츠 나한테 안 뜨던데?
오늘도 당장 올렸었는데. 그냥 찾아봤어야지.
아니 나한테 말을 해주던가. 말도 안 해줬으면서 무슨.
올리. 아, 근데 좀 기습적으로 올리긴 했네.
네, 맞아, 맞아.
뭐 아무런 공지도 없었어.
어.
뭐
쇼츠를 올리게 된 이유가 뭐죠?
제가 쇼츠를 좀 보는데 이게 한번 들어가는 순간 한 시간 그냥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와, 맞아.
파뿌리 쇼츠 많이 봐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아.
이제 이게 좀 쌓이고 조회수가 안정화되면 이제 오리지널 쇼츠 콘텐츠도 하고.
아, 그죠, 그죠.
음, 음. 쇼츠를 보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무슨 쇼츠를 보고 싶은지도 좀 댓글에다 적어주세요.
그러면은 그걸 한번 제작해보겠다.
그쵸, 그쵸. 평, 평소에 쇼츠는 뭘 좀 봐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챌린지 같은 게 좀 많이 나오던데.
토카.
예, 네, 똑같아.
어, 토카, 뭐 바이브 챌린지.
토카 토카 좋아하네?
보긴 보지.
어, 표정이 좋아졌어.
애니 어.
당, 당신은 쇼츠는 뭘 봐요?
저는 항상 예능 짜집기밖에 안 나오던데? 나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겠어. 포, 포카치.
쇼츠에서도 한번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엔 나만 새로운 소식이 없었군. 나의 인생에 새로운 게 없어 이제.
엔딩 멘트나 좀 쳐, 쳐, 쳐주세요.
엔딩? 아이 재미없는데 뭐.
재미있는 파뿌리 쇼츠 한번 보고 웃어보세요, 한번.
어 그래, 쇼츠랑 봐야겠다. 튀김 좀.
오늘 올라온 쇼츠가 재밌으면 한번 활짝 웃어주세요.
어? 잠깐만. 난 토카토카 봐야 돼.
에이, 에이, 맨날 토카 토카.
에이!
포카칩이나 뭐라.